오늘은 친히 듣고 주님의 말씀을 친히 듣고 변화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먼저 교회란 뭡니까? 전에도 우리 교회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꼭 몇 번을 말씀을 나누면서 강조드렸는데, 교회란 뭘까요? 교회는 우리가 바로 교회이죠. 근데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에요? 무엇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모임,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주께서 부르신 사람들, 주를 믿는 사람들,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의 모인 곳, 바로 그것이 교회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우리 지난 주간에도 한번 말씀을 나누었지만 왜 교회 다녔냐? 지난주 수요일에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왜 교회 다녔냐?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왜 교회 다니느냐? 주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왜 교회 다녀요? 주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 주님께 예배하며 그 주님을 찬양하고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교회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결국 뭐 건물도 교회지만 원래 모임, 주님께서 부르셔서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의 모임, 바로 그것이 교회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나 오늘도 교회는 모이는 곳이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것처럼 그들이 한 집에 모여서 떡을 떼며 뭐 교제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함께 모였던 것, 모이는 것도 교회죠. 오늘 우리가 모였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 바로 그것이 교회이죠. 근데 또 하나는 뭡니까? 교회는 흩어지는 겁니다. 아까 그래서 우리가 뭐 예배 후에 기도할 때 우리가 함께 더 한번 부르겠지만, 모이면 예배, 흩어지면 예배. 그러니까 모이는 교회가 되고 흩어져도 교회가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여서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예배도 하지만, 또 우리 각자가 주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자리로 흩어져서도 우리는 교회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 그것이 진정한 교회이다라는 겁니다. 더욱이 우리는 세상 속으로 흩어져야 합니다. 모이기에도 힘써야 하지만 정말 잘 모여야 하지만, 먼저는 잘 모여야겠죠. 잘 모이지 않고 흩어지면 안 되겠지만 잘 모인 이후에는 흩어져야 하는 거예요. 흩어져야 돼요. 교회는 나누어지고 더 많이 생겨나야 됩니다. 한국 교회 정말 뭐 외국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비행기 타고 오면 막 온통 무덤처럼 보인다고, 십자가가 너무 많아서 무덤인 줄 알았다고. 그만큼 교회가 많지만 교회는 더더욱 많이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땅끝까지 교회가 다 세워져야지 주님이 오실 그날이 오기 때문이지요. 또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뭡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어디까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으로 우리 충만하게 채우시면 그게 사도행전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 끝까지 주님의 증인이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여야 되죠. 먼저는 우선 모여야죠. 예루살렘 모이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언제까지? 약속하신 성령이 이르기까지. 우리도 모여야 됩니다. 모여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체험받기 전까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주님의 영인 성령이 충만하게 체험받을 때까지 우리는 열심히 모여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할 때까지 우리는 쭉 모여서 함께 예배 드려야 되죠. 모이기 힘쓰는 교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 충만함 받고 주님이 주신 사명이 충만히 생겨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지냐? 흩어져야 되는 겁니다. 흩어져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교회는 나누어져야 됩니다. 자, 우리 교회도 나누어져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나누어지면 아이고 지금도 목사님 어려운데 또 나누어지면 얼마나 어려울까요? 뭐 그런 생각하지만 사실은 교회는 세포와 같습니다. 세포도 분열합니다. 그죠? 세포도 분열해야지 자라나는 겁니다. 그러나 분열하지 않고 멈춰 있으면 뭐예요? 그 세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자라나야 하고 분열해주고 해줘야 하고 나눠져야 한다는 겁니다. 다툼과 반목으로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가지고 나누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원래 교회의 사명이다라는 겁니다. 초대교회가 그렇습니다. 오순절 성령 사건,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 성령 사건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120명의 성도들에게 강권적으로 역사했습니다. 정말 눈으로 보여주는 성령의 역사, 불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시는 성령을 뜨겁게 경험한 이후에 그들이 함께 모인 곳에 그런 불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니 정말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사명을 가지고 밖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니 교회가 부흥하게 됩니다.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오게 되죠. 그래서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먼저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열심히 모였습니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모여서 말씀을 공부하고 함께 떡을 떼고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며 교제하고 아름다운 천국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초대 교회였습니다. 열심히 모였습니다. 근데 그렇게 열심히 모이다 보니까 무엇을 잊어버렸습니까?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잊어버린 거예요. 지상명령. 무슨 사명이에요? 내 증인이 되라. 조금 전 보았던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는 사명을 잊어버렸다는 거죠. 성령 충만해서 열심히 모이는 건 참 좋습니다. 부흥하고 더 많은 숫자가 모이고 굉장히 많이 모이고, 뭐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결코 작은 교회가 아니에요. 그냥 몇 명 소수만 모여서 드리는 교회가 아니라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이는 아주 대형 교회였다는 거예요. 물론 지하 조직으로 다 되어져 있겠지만 그러나 엄청나게 부흥한 교회였어요. 모이기에 힘썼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열심히 모이고 모이니까 너무 좋아요. 주님 안에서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함께 나누고 떡을 떼고 순전한 교제, 바로 천국, 지상 천국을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가 되어졌는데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은혜가 넘치고 말씀을 나눌 때마다 은혜가 넘치고 기도할 때마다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고 찬양을 부를 때마다 막 눈물이 나고 은혜가 충만하고 얼마나 기쁩니까? 그래서 열심히 모여요. 날마다 모여요. 매일매일 모여요. 힘써서 모여요. 근데 그렇게 모이는데 주님이 주신 사명은 잊어버린 거예요. 이 모이는 게 너무 재밌어요. 모이는 게 너무 좋아요. 여기가 참 여기가 좋사오니 모이다 보니까 모이는 건 좋은데 참 잘하는 거죠. 근데 예루살렘에서만 모이는 겁니다. 더 나아가지가 않습니다. 온 유대 땅까지도, 사마리아, 더더군다나 사마리아도 그 너머까지, 땅끝까지는 갈 생각도 안 하고 모이기에 힘쓰게 됩니다. 열심히 모입니다. 열심히 모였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모이긴 모였지만 흩어지지 않자, 흩어지는 교회가 되지 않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그들을 강권적으로 흩어지셨다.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렇게 열심히 모이던 가운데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스데반이 순교하게 됩니다. 스데반이 순교하게 되었다는 건 뭐예요? 교회가 핍박을 받게 되었다는 거죠. 스데반만 핍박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로 교회가 핍박을 당하고 많은 성도들이 곤욕을 당하게 됩니다. 더 이상 예루살렘에서 모일 수가 없는 거예요. 모일 때마다 찾아오고 체포하고 핍박하고 모일 수가 없는 거예요. 모이는 게 너무너무 좋았어요. 모여서 예배하고 모여서 교제하고 천국을 이뤄갔는데 열심히 모였는데 매일매일 모였는데 스데반 순교 이후에는 모일 수가 없는 거예요. 모이는 곳마다 박해가 일어나거든요. 잡혀가거든요. 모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스데반 순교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교회가 흩어지게 됩니다. 나누어지게 됩니다. 어찌 보면 교회가 이제 끝났구나, 망하였구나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모이질 못하니까. 근데 어떻게 되죠? 모였다가 흩어진 성도들을 통해서 그들이 가는 삶의 자리마다 또 다른 교회가 세워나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흩어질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도 나누지 못하고 함께 예배하지 못하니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사랑하는 성도들과 같이 믿음의 동역자들과 헤어지게 되는 것, 같이 있을 수가 없게 되니 얼마나 슬펐을까요? 왜 우리에게 이런 시련을 주셨나요? 또 원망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핍박 속에서 그들이 다 흩어지게 되었는데 그들이 가는 곳마다 또다시 작은 교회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 나가게 되는 겁니다. 드디어 예루살렘을 넘어서 유대 땅으로, 사마리아로, 땅 끝까지 계속해서 교회가 퍼져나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누가 하신 게 결국 하나님께서 흩어지지 않으니 강권적으로 흩으셨다라는 겁니다. 흩으셨어요. 주님께서 흩으셨어요. 흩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려고. 왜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까? 더 많은 곳에 교회를 세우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들을 흩으셨다라는 겁니다. 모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잘 모여야 되죠. 그러나 흩어지는 것도 중요한 겁니다. 흩어지는 것도. 우리 교회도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우리 대그룹, 지금 이 공예배는 대그룹 예배잖아요. 온 성도들이 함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주일 예배, 주일 오후 찬양 예배, 또 수요 예배, 새요 예배, 새벽 예배 등등은 다 공예배. 함께 모이는, 전체가 함께 모이는 예배라면 어찌 보면 사랑방 예배는 흩어지는 예배예요. 각 사랑방으로 나누어서 흩어지는 예배입니다. 또 근데 나누어진 사랑방에 또 우리가 좋사오니 또 거기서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끼리 지금은 올해는 많은 사랑방으로 나누었더니 모이는 숫자가 적어요. 여기서 더 이제는 흩어지지 맙시다. 우리가 똘똘 뭉칩시다. 두세 명 또는 네 명, 아주 작은 수이기 때문에 흩어지지 않으려고 똘똘 뭉쳐 있는데 아니에요. 더 나누어져야 돼요. 더 작은 소그룹으로. 그리고 나누어져도 괜찮습니다. 왜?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 또 다른 부흥의 역사, 또 다른 교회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방은 더더욱 나눠져야 되는 거예요. 나눠져야 되는 거예요. 이제 목표를 세우고 이제 이번 돌아오는 주 총출석 주일로 하니까 이제 사랑방에 속한 모든 식구들을 위해서 이따가 예배 후에 말씀 후에 또 함께 기도하겠지만 우리 사랑방에 더 모이는 사랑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곳에 속한 모든 이름들, 영혼들 다 오게 하시고 또 우리가 작정한 분들도 오셔서 우리 사랑방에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부흥한 이후에는 또 나누어져야 되는 거예요. 또 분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7개의 사랑방이 있지만 14개의 사랑방이 되고 28개의 사랑방이 되고 더 그 이상의 사랑방이 되도록 나누어지고 나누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계속해서 여기가 좋사오니 처음도 7개, 마지막도 7개, 영원토록 7개면 이거는 오히려 퇴보하는 거예요. 자라나지 못하고 죽어가는 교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는 모이기에도 힘쓰지만 또 나누는 일에도 힘써야 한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교회로 공동체로 열심히 모여야 됩니다. 나도 주의 전을 찾고 사랑방에도 열심히 참석하고 모이기에 힘써야 하죠.
그러나 거기에서만 신앙생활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방이든 공예배이든 교회 큰 공동 대그룹 공동체이든 열심히 모이는 것 중요하지만 그 모일 때만 신앙생활하고 모일 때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각 개인도 흩어집니다. 오늘 예배 후에는 우리가 한 집에서 여기서 다 주무시고 가십니까? 아니잖아요. 각자의 삶의 터전으로, 각자의 집으로, 나의 삶의 자리로 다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흩어진 나의 자리에서 때로는 혼자 갈 수도 있고 부부가 갈 수도 있지만 그 자리에서 또 다른 교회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있는 곳이 바로 교회가 되게 만들어요. 우리 가정이 교회가 되어져야죠. 내 일터가 교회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오늘 성경은 바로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까지가 이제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시작되어지는 사마리아 성에 있는 수가 성에 있는 그 여인의 이야기죠. 사마리아 땅 수가성에 살고 있는 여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굳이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 안 가죠. 그들과는 적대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하셨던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처럼 다 피합니다. 사마리아는 멸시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굳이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가셨다는 겁니다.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그 여인을 통해서 또 다른 일들을 시작하고 결국 사마리아 땅, 그곳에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주님은 그곳에 굳이 일부러 들어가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 여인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예전엔 남편 다섯도 있었고 지금 사는 사람도 네 남편이 아니다. 주님이 다 아실 정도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여자의 말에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말하였다. 주님께서 나의 모든 사정을 다 아신다 말씀하셨잖아요. 이 여인에 대해서 주님은 다 아시고 그 여인은 또 악하고 독한 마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악만 남은 여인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과의 대화 속에 영원한 진리를 깨닫게 되고 메시아임을 믿게 되고 또 나가서 전도하는 그 여인을 보게 됩니다. 그 여인을 위해서 사마리아 땅으로 갔습니다. 자, 이 여인 어찌 됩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참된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렇게 고대하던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참된 진리의 비밀을 알게 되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물동이 다 버려두고 어디로 가요? 사람들 틈으로 속으로 갑니다. 세상으로 갑니다. 지금까지는 이 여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가정에 혼자 있었습니다. 혼자 외로운 여인이었죠. 어찌 보면 혼자 교회인 거예요. 왜? 자신의 과거의 모든 것들, 사람들의 이목, 사람들의 손가락질 받기 싫어서 혼자 살아왔던 이 여인입니다. 그래서 남들의 눈이 싫어서 말소리 듣기 싫어서 한낮에 우물 길러 갔던 그 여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진리를 배우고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만났더니 어떻게 됩니까? 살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은 죽어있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헛된 자아 속에, 헛된 세상 모든 일들 속에 자신의 과거에 매여서 죽어있는 여인이었죠. 살아있으나 네가 마치 죽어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그런 여인이 바로 이 여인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까지는 그저 먹고 사는 것, 물 먹으러도 물이라도 먹고 이 낮에 그래서 물 떠오는 그 여인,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선 진리를 알게 되고 복음을 듣게 되고 메시아를 만나게 되니 완전히 그 모든 것을 내버려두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홀로 있다가 이제는 사람들 속으로 세상으로 흩어지는 교회가 바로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많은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나의 모든 것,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한 분을 만나러 오십시오. 증인이 되는 사명을 살아갑니다. 주님을 만나고 사명을 받으니, 사명을 깨달으니 증인의 삶, 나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아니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꺼려하는 그 사람들, 숨어 지냈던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 속으로 들어가서 그들에게 메시아 그리스도를 전하였다라는 겁니다. 전하였다. 자, 그 전함을 듣고 또 다른 교회가 생겨나게 된 거죠. 이 여인 다 아는 사람이에요. 그동안 손가락질 하던 그 여인이었어요. 근데 그 여인의 말, 그 권세 있는 말, 무엇이 이 여인을 변하게 만들었을까? 아, 그리스도를 만났구나. 그들도 깨닫고 주님께 와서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이렇게 주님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또다시 와서 그들이 친히 주님의 말씀을 또 듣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자, 그렇게 온 사람들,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우리 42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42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고 메시아를 만난 거예요. 자신의 모든 궁금했던 걸 참된 진리를 알고 복음을 들었습니다. 가만히 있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증인의 사명을 담당합니다. 세상으로 들어가 숨어있던 여인이 세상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였더니 이 여인을 통해서 메시아에 대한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나오게 되고 또한 믿게 되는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람들이 42절 말씀에 여자에게 말하죠. 네가 전한 말 때문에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듣고 우리가 오긴 왔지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친히 우리도 듣고 우리도 그가 구주이심을 내가 알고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욥의 고백처럼 내가 귀로 듣기만 하였지만 그동안에 넌지시 알고만 있었지만 나도 알고 있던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너를 통해서 메시아가 왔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이젠 내가 눈으로 주를 봅니다. 욥의 고백처럼 주님을 보고 듣고 믿게 되었다. 우리가 친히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온전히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그리스도인 줄 믿게 되었다라는 거죠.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한 여인이 정말 복음을 듣고 흩어져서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열심으로 전했더니 정말 내 믿음의 고백을 간증하였더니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게 되고 그들도 주님 앞에 나와서 또다시 듣게 된 겁니다. 여인을 통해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친히 듣고 그들도 또 하나의 교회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들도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가서 또 전하게 되는 겁니다. 열심을 다하여 전하게 되니 사마리아 성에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흩어지는 교회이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교회에 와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주님을 만납니다. 인격적으로 만나는 분도 있고 넌지시 들음 속에서 알게 되는 분도 있죠. 암과 정말 믿음은 좀 다른 것이지만, 그렇다면 우리는 어찌 되어야 하느냐? 우리도 우리의 삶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이 여인처럼 또 주님 앞에 나온 이 사마리아인들처럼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때로는 깨달음이 있습니다. 때로는 한 귀로 흘러가는 그런 말씀도 있겠지만 우리는 말씀을 듣는다면 영적인 존재이기에 말씀이 우리 속에서 작동하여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점점 바뀌어져 가게 만듭니다. 그 말씀의 권세이죠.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 말씀의 은혜를 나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흩어져야 하는 거죠. 또다시 흩어지는 그 자리에서 내가 내게 주신 그 은혜의 말씀, 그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힘써 증거하는 삶을 사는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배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 이곳에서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말씀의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는 각자 삶의 자리로 돌아가셔서 받은 말씀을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또 한번 선포하며 또 다른 교회를 만들어 가야 하는 겁니다. 바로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 한 영혼이 구원받게 되는 것이고, 또 그러하게 선포되는 곳에 또 다른 교회가 생겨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이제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더욱이 이제 다음 주 또 모이는 교회가 될 겁니다. 그동안 출석하지 못하였던 우리의 사랑방 식구들, 또 믿음이 연약한 우리의 가족들, 또 우리가 작정한 전도 대상자들, 우리 앞에 놓여진 이름들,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야 합니다. 모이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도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모여서 함께 모이기에 힘쓴다면, 그들이 다 믿었다면 이제는 또다시 흩어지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시금 부흥의 역사가 우리 교회도 일어나야 됩니다. 지금보다도 좀 더 성장하고 좀 더 부흥해서 나누어질 수 있고 분가할 수 있는 교회로, 또 다른 온누리 교회 하나를 더 세워나가는 교회로, 선교지의 교회를 세우는 교회, 아니면 작은 사랑방을 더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교회로 흩어지는 교회, 나누어지는 교회, 바로 우리 교회가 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 교회, 바로 우리 성도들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들었다면 이제 그 말씀을 붙잡고 먼저 열심히 모이게 힘쓰고 이제 흩어진 자리에서 흩어짐을 통하여서 또 다른 교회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땅끝까지 이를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정말 모든 나라와 족속이 믿을 때까지 흩어지는 교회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온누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